이 자리에서만 30년 할머님의 특제 소스가 곁들여지는 마늘 소이치킨. 개인적으로 청량리 치킨 하면 청량리 시장 치킨 골목보다 이곳이 먼저 떠오릅니다. 시간이 거꾸로 가는, 정확히는 수십 년 전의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 요식업계에 있어 담배 판권은 노포 판별의 바로메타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주문과 조리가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지는 곳이니만큼 치킨무 안주 삼아 비운 술잔이 적지 않았습니다. 순천의 풍미통닭이나 포항의 초원통닭 마냥 대놓고 마늘마늘 하지는 않아요. 첫인상만 놓고 봤을 땐 일반적인 후라이드 치킨과 대동소이한 폼새, 반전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닭다리 두 개를 독점하고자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파렴치한과 동행한 것이 아님에도 습관적으로 다리부터 집어들게 되네요. 달지 않고 짜지 않습니다. 치킨 본연의 자세를 견지하는 가운데 양념은 거들 뿐이란 느낌. 자기 주장이 강하지 않은 소스이기에 듬뿍 곁들여도 무방합니다. 끝맛을 산뜻하게 잡아올리기엔 차고도 넘칠 수준의 마늘향은 머금고 있으니 첫 키스를 앞둔 연인들이 공격적으로 섭취하기에 최적화된 먹거리라 할 수 있겠네요. 상대적으로 퍽퍽함이 덜해 좋았던 닭가슴살은 선도 좋은 계육을 깨끗한 기름에서 적정 시간 튀겨낸 결과물일 겁니다. 직접 담그셨을 가능성 농후한 새그러운 치킨무와 현 조세호, 후 양배추 사라다도 곁들여가며 욕심쟁이로서의 본분을 다했어요. 이렇게 패딩도 타이즈로 만들 몸매에 한 발 더 다가섰습니다. 술돌핀 팍팍 도는 정겨운 공간, 청량리 고사 드느키 터잡은 지앤지치킨입니다.